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TV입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나요? 오늘 다른 주식들이 크게 오를 때 테슬라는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쉬어가는 흐름 보여주었고요. 하지만 테슬라 목표가 360불로 한번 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미국 브랜드 충성도가요, 넘사벽 1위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 기가베를린은 벌써 주당 모델 Y를 1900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capa에 이르렀습니다. 엊그저께 1000대였던 것 같은데 벌써 2배 넘는 상승을 한 번에 쉽게 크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미국장부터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기술주 성장주가 많이 포함된 나스닥이 1.67% 오르면서 크게 올라주었고요. 아무래도 그동안 급속도로 올랐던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좀 빠지는 모습으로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나스닥이 좀 더 많이 오른 것 같고, 유가 역시 다소 하락을 하면서 이러한 증시 상승에 힘을 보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좀 하락이 계속 지속이 되었었죠. 전날까지 한 3거래일 연속 하락하다가 어제 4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한 이후에 이틀 연속 상승을 하면서 121선 지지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밤에 있을 잭슨홀 미팅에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되겠는데요. 9월 21일에 FOMC 회의가 있죠. 이때 얼마만큼 기준금리를 인상할지 이에 관련된 힌트를 줄지 지금 관심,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주부터 계속해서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지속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인플레이션 고점을 논하기는 아직 너무 이르고 9월 달에도 한 번 더 giant step 75bp 금리 인상할 수 있겠다라고 많은 연준 의원들이 매파적 발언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파월의 연설이 더욱더 주목이 되는 바이고요. 오늘 시장 상승에는 미국 2분기 GDP 성장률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전히 마이너스를 보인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월에 발표되었던 속보치 0.9 마이너스보다는 좀 더 낮은 마이너스 0.6%로서 좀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 상승에 힘을 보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66%로 오늘 큰 폭의 반등을 보여주면서 반도체 지수가 좋았습니다. 반도체 주식들이 좋았고요. 테슬라는 300불대, 그러니까 분할 전에는 900불대였겠죠. 저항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맵을 보면 잘 알 수 있죠. 자, 여기 반도체 주식들 많이 모아져 있는데요. 선명한 녹색을 띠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어제 실적을 발표하면서 애프터마켓에 4% 넘는 하락이 있었는데요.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해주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시장이 다 상승을 했고요. 빅테크 기업들도 상승률이 괜찮았는데 테슬라는 0.34% 빠지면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다라는 게 좀 입증을 해주고 있고, 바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증시 격언이 또 한번 생각나는 날이기도 하지요. 다만 주식 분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거래량이 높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자, 이 마이너스 하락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상승에 힘을 보탠 거는 이 두 가지 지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 시간 어젯밤 9시 반에 발표되었던 2분기 GDP 잠정치가 비교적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도 괜찮게 나왔어요. 먼저 2분기 GDP 성장률을 보면은요. 자, 8월 달에는 잠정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분기마다 발표되는 GDP 성장률은 다양한 통계 수치들을 취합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확정치를 만들 때까지 한 3개월이라는 긴 기간이 걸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2분기 수치는 7월 달에 속보치가 발표되면 8월 말에 잠정치가 발표되고요. 9월 말에 확정치가 발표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에 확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8월 달에는 잠정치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젯밤에 발표가 되었고 월가 예상치는 마이너스 0.8%였는데 마이너스 0.6%가 나오면서 개선이 된 모습이죠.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고, 전월에 발표되었던 속보치가 마이너스 0.9%인데 잠정치가 0.6% 이번 달에 발표가 되면서 0.3%포인트 상향 조정되었으니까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번 8월에 발표된 GDP 성장률이 속보치보다는 개선된 마이너스 0.6%라는 잠정치가 나왔지만 여전히 2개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2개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던 거는 지난 코로나 시기 말고는 없었습니다. 자, 코로나 시기 확실한 경기 침체 상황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2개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 나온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미 경기 침체 상황에 접어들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9월 말에 나올 확정치를 보면요. 이제 정말 지금 현재가 경기 침체 상황인지 아닌지 확실히 드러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상승에 힘을 보탠 거는 역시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는 매 주마다 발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의 수치가 오늘 발표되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난주에 처음으로 실업수당을 신청한 사람의 수를 측정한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 수치가 최근에 이제 좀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자, 예측치였던 25만 3천 건보다도 줄어든 24만 3천 건이 이번에 발표가 되었고요. 그래도 이렇게 잦아드는 모습이 역시 미국의 고용 상황은 좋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매 주마다 발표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경기 상황을 실시간으로 살펴보기 아주 좋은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07년, 2008년 금융위기 당시, 그러니까 리먼 브라더스 사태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는요, 주가가 정말 오랜 기간 1년 넘게 폭락을 했었죠.
이게 이제 2007년 한 11월, 2007년 말부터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했는데요. 2007년 말부터 주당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30만 건을 상회하면서 침체 상황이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24만 건 정도가 되는데요. 이게 30만 건이 넘어서면 주의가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가 한창일 때는 50만 건을 넘어서 뭐 60만 건까지 이르렀어요. 그래서 40만 건을 넘어서면 경계를 할 필요가 있고요. 50만 건에서 뭐 60만 건 정도 주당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나오면 이제 경기 침체 상황에 맞닥뜨렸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때 코로나 상황은 예외라고 할 수 있겠죠. 코로나 상황은 아예 봉쇄, 경제활동을 봉쇄를 해버렸고, 미국은 서비스업 일자리가 상당히 많은데 서비스업이 거의 붕괴됐다고 할 수 있었겠죠. 그때 당시에. 그래서 이때는 뭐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주에 막 700만 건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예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코로나가 현재 잦아든 현재는 한 30만 건, 40만 건, 50만 건으로 넘어갈수록 좀 경계할 필요가 있겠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나스닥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200일선 저항을 맞고 한 일주일 동안 지금 하락을 해서 121선에서 지금 지지 테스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간밤의 장은 지지를 완벽하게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비교적 큰 양봉이 나오면서요, 121선을 확실히 지켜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긍정적인 하나의 캔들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아직까지 이게 페이크인지 아닌지는 모르죠. 한 2거래일 연속 또 한번 상승하는, 그러니까 121선을 지켜내는 모습이 나온다면 확실히 아직 시장은 강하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재차 빠진다면 11,800 정도에서 지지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급하게 오르더라도 13,400 정도에서는 저항을 맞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좀 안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하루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건 바로 오늘 밤에 있을 이벤트들이죠. 오늘 밤 9시 반에 미국 PCE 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 오늘 밤 11시에 우리 시간 파월의 잭슨홀 연설이 있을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그간 단기적인 증시 하락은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 발언에도 있었지만 역시 잭슨홀 미팅 때 파월이 어떤 말을 할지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좀 빠졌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파월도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자니 아직도 유럽은 전쟁 중에 있고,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너무 금리 세게 올리면 글로벌 경기 침체 발생 우려가 있고요. 그렇다고 금리 인상 속도를 줄이자니 증시만 오르고 인플레이션은 그대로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미국 서민들이나 다른 국가 서민들의 경제활동이 상당히 힘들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물가가 너무 올라가 버리면. 아무튼 오늘 밤 9시 반에 PCE 지수가 먼저 발표가 되고요. 이거를 감안해서 파월이 잭슨홀 연설 때 어떠한 얘기를 할지 상당히 궁금해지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무난하게 넘어갈긴 해요. 앞으로도 그렇고 전에도 그렇고 항상 말은 무난하게 했는데 좀이라도 잘못 말을 뱉으면 시장은 꿀렁꿀렁 출렁출렁 하기 때문에 주의가 요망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이런 순간에 약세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S자가 적혀 있는데요. 스플릿, 그러니까 3대1 주식 분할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테슬라 앞자리가 8이나 9가 아니라 이제 2로 바뀌었습니다. 296불로 오늘장 마감을 했고요. 300불을 넘게 마감했으면 딱 좋은 모습일 건데 아무래도 300불의 저항이 센 것 같습니다. 300불은 분할 전 900불이고 제가 900불에서 한 950불까지는 저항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죠. 워낙 거래가 활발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그렇게 큰 거래량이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보시면 상당히 봉이 작죠. 그래서 아직 상당히 테슬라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아직 좀 불확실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요. 좀 더 상황을 지켜보자는 여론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가를 보면은요, 지금 이렇게 삼각쐐기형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 6, 7월 달에도 이렇게 삼각쐐기형 패턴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을 했었죠. 주가가 한 차례 ramp up 됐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다시 한번 삼각 수렴형의 패턴, 그때보다 이때보다는 좀 더 작은 삼각형을 만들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나스닥 증시 전반이 좀 더 분위기가 개선되는 흐름이 오늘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반기에 충분히 테슬라 주가가 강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올해 목표가로 한 300원 50불까지는 생각을 해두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하지만 여기 힘이 모인 상태에서 아래로 만약에 방향을 튼다면 이제는 한 260불대 정도가 지지라인이 되지 않겠냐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단기적인 주가 흐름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지만 장기적으로는 정말 기대되는 테슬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P에서 미국 자동차 브랜드의 로열티, 그러니까 브랜드 충성도를 조사를 했는데요. 2022년 5월 기준으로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테슬라 브랜드의 충성도는 무려 63%나 됐다고 합니다. 작년 동기가, 그러니까 작년 5월에 조사했을 때는 29.4%였는데 두 배나 껑충 뛰어 올랐어요. 자, 이러한 브랜드 충성도는요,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고객의 만족도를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족도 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 테슬라를 사용하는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다면, 그 충성도가 높다면 word of mouth 효과죠. 입소문 효과가 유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주위에 있는 지인들에게 테슬라에 대해서 권매를 하게 됩니다. 테슬라 차량 타보니까 너무나도 좋더라. 정말 경제적이고, 물론 초기 진입 비용은 비싸지만 차량 성능 자체가 월등하기 때문에 꼭 한번 타보세요 라고 권매를 하겠죠. 그러면 테슬라의 판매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른 브랜드랑 비교해봐도 넘사벽입니다. 지금 검정색 막대가 올해 5월 달에 조사한 결과고요. 빨간색 막대가 작년 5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보시면 작년에 29%였는데 63%로 오르면서 자, 두 배라는 엄청난 브랜드 로열티, 브랜드 충성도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다른 브랜드들을 보면요, 오히려 이 검정색 막대가 전년 대비 내려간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 이렇게 내려갔겠습니까? 자, 그간 극심한 부품 공급 부족이 있었죠. 작년 5월부터 올해 5월까지는 공급망 붕괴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을 주문하면 1년 기다리는 거는 뭐 정말 우스운 이야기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의 만족도가 올해로 오히려 갈수록 이렇게 떨어진 것입니다. 다 보면 검정색 막대가 빨간색 막대보다 낮아요. 특히 일본 브랜드 이런 아큐라 같은 브랜드는 혼다의 뭐 고급 브랜드죠. 근데도 이렇게 많이 떨어지네요. 그죠? 하지만 테슬라는 이렇게 두 배나 넘게 올랐고요. 2등이 링컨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링컨도 51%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60%를 넘는 브랜드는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렉서스나 캐딜락 같은 브랜드도 전년 대비 이렇게 떨어졌고, 자, 40%의 브랜드 로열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얼마나 미국 시장에서 선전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 표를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 수 있고요. 자, 테슬라의 모델별로 보면은 모델 3가 만족도가 가장 높네요. 67.9%고 아무래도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모델 Y가 56.4%인데, 자, 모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좀 브랜드 로열티는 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델 X가 65.5%로 상당히 만족도가 높네요. 아무래도 팔콘 윙 도어에서 나오는 만족감 때문일까요? 어쨌든 모델 X가 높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전반적으로는요, 63.2%라는 넘사벽의 브랜드 충성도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80% 이상 지역은 역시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지역에 좀 몰려 있는 것 같고요. 이 표는 top 10 지역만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다른 지역은 지금 안 나와 있고, 여기 마이애미라든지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가 아무래도 가장 앞서서 electrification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지역에서 이렇게 브랜드 로열티, 브랜드 만족도가 높다는 거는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0%가 넘는다는 건 상당히 높은 브랜드 로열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테슬라 기가 베를린이요, 벌써 주당 1900대 모델 Y 생산 능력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제가 엊그저께나 현재 기가 베를린은 모델 Y 주당 1000대 생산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2배가 넘는 생산 capa 향상이 있었습니다. 테슬라 기가 베를린 유럽 공장이죠. 유일한 유럽 공장인 기가 베를린은 3월에 오늘 오픈을 했었고요. 6월 말에 주당 1000대의 차량 생산 능력에 도달했습니다. 단 오픈한 지 3개월 만에 벌써 주당 1000대 생산 능력에 도달했다는 것도 빠른데 벌써 다시 이것의 2배 정도 되는 1900대가 됐다는 거예요. 7월에 한 2주 정도 셧다운이 있었죠. 공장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했었고, 이에 따라서 그 결과가 이렇게 벌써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2년 9월까지는요. 자, 다음 달이죠.
이제 주당 2000대 차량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테슬라 너무나도 순조롭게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이에 따라서 테슬라의 양대 산맥 애널리스트라고 할 수 있겠죠. 댄 아이브스 그리고 뭐 게리 블랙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댄 아이브스가 소속되어 있는 웨드부시 증권사는요, 테슬라의 목표가를 360불로 상향을 시켰습니다. 자, 3대1 주식 분할 이후에 360불이라고 다시 한번 새롭게 제시를 했고요. 이는 주식 분할 전 1080불에 해당하는 가격입니다. 저도 한 1050불까지는 올해 충분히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에 따라 프라이스 타겟을 저 역시 한 350불 정도 잡고 있는데 그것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는 전에 한 1000불 정도로 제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1080불로 올렸으니까, 360불로 올렸으니까 8% 정도 목표가로 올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이유는 3대1 주식 분할 이후에 가격이 더 낮아졌으니까 사람들이 더 저렴하게 주식을 살 수 있죠. 더 매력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의 유입이 증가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기가상하이의 발전이 눈부시다는 겁니다. 기가상하이는 7월달, 8월달에 거쳐서 뭐 한 달 넘게 계속해서 공장 업그레이드 작업을 거쳤죠. 자, 그래서 3분기, 4분기 실적이 너무나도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업그레이드 작업을 거쳐서 이미 기가상하이는요, 연간 생산 능력이 110만 대에서 120만 대까지 올해 내로 증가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는 뭐 이전보다 약 50% 증가한 수치라고 할 수 있겠죠. 작년에 기가상하이가 약 한 50만 대 정도 판매를 했기 때문에 50%가 넘는 성장을 단 1년 만에 또 달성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반기 주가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고요. 웨드부시 목표가가 360불이라고 했죠. 저는 약 350불 정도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으로 분석해봐도 테슬라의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테슬라의 이 상승 트렌드랑 비교해 봤을 때 이 저점이 한 350불 정도 되니까 올해 안에 한 350불 정도 될 것 같고요. 350에서 360불을 넘어선다면 새로운 테슬라의 주가 트렌드가 시작이 될 것 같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저께 나스닥 시장과 애플이 상승 말고요, 그냥 횡보만 해주고 잘 버텨준다면 테슬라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올해 내로 충분히 350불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나스닥 시장이 121선을 잘 지켜내면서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내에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겠다. 테슬라 한 350불까지는 한번 그래도 우리가 기대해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단기적인 주가 흐름에 대해서도 많이 전망을 말씀드리지만, 자, 여러분들이 행복한 노후 그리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위해서는 역시나 장기 투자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5년에서 10년 동안 테슬라 주식 가장 많이 성장할 주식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잘 모아가시면 언젠가 한박 웃을 날이 올 것이다. 10년 내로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